아침에 가평입니다. 어, 제가 이곳에 어, 예쁜 공간을 조성 중에 있습니다. 저는 요즘에 인사동 잠깐 보류하고 인사동에 다니면서 그 갤러리에서 작가분들의 인터뷰를 어, 한 일주일 안 했나? <clears throat> 휴일도 끼어 있고 비도 오고. 그런데 지금 인사동 인사아트 프라자에서는 뭐 대단한 국전 전시회가 열리고 어, 다른 곳에도 갈 곳이 많은데 어, 저는 학여울역 세택의 그 서울 아트페어 거기 지금 이틀, 오늘 또 가면 삼 일째 가게 됩니다. 신동권 화백님께서 추천해 주신 작가분들 영상도 담고 어, 어제 그제 어제는 하루 종일, 그저께는 급하게 한 두 시간 정도, 한 일 관만 들리고 아직 이 관은 구경도 못했는데, 어저께는 학여울역에서 이제 올라가다 보니까 어, 어떤 분께서 조금 무거운 짐을 어렵게 들고 가시는데 잠깐 들여드렸더니 그분이 청주에서 올라오신 팔십 세가 넘으신 작가 선생님이셨습니다. 그분 영상을 아주 재미있게 담았습니다.
어, 살아오신 인생이 성공적이었고 현재도 열심히 작업활동을 하시는 멋진 작가님. 음, 그 다음에 뭐 엄소리에서 어, 미국에서 오셔가지고 엄소리에서 갤러리를 하시는 선생님. 그 다음에 아버지를 지극히 사랑하는 효녀 작가님. 부산에서 올라오신 아주 재미있는, 지나가는 사람만 보면 무조건 얼굴을 그려주시는 재미있는 작가님. 음, 뭐 경주 남산에서 멋진 풍경 속에서 작품하시는 분. 어, 어, 그 다음에 뭐 신동관 선생님과 한 삼십오 년째 작품 활동을 같이 하시는 선생님. 음, 하여튼 사람 만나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영상을 찍고 나서 저녁에 집에 이제 와서 한 집에 도착하면 아홉 시? 굉장히 한 다섯, 여섯 분 영상을 찍어서 뭐 꼼꼼하게 편집하는 건 아닌데 어쨌든 찍은 영상 뭐 삼십 분 찍었으면 적어도 한 시간은 봐야 되니까 핸드폰으로 그냥 편집을 하는데도 열두 시, 한 시를 넘기게 됩니다. 어, 무난하게 찍었다고 생각이 되지만 또 당사자분들께서는 예민한 부분이라서 어, 유튜브에 영상을 올렸다가 음, 작가 선생님한테 보내드리고, 아무래도 본인 영상이기 때문에 이제 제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들을 염려하시는 그런 부분들이 있으면 낮에 다시 그 부분만 편집을 해서 이렇게 다시 올립니다. 그 정도까지, 거기까지가 제가 요즘에 어, 재능으로 봉사하는 일입니다. 돈 받고 하는 일이 아니고 어, 한미사 홍보를 위해서도 그렇고 음, 또 이렇게 작가분들의 그 작품 활동, 작품 하면서 작가 선생님의 그 철학, 생각, 음, 사는 일상의 이야기, 작품 이야기도 되고, 작가 선생님의 그 일상에 사는 이야기도 좋고, 작업실 이야기, 그림 이야기, 음, 그림 자랑, 자기 자랑 홍보, 뭐 무슨 이야기든 소소하게 풀어내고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커피도 한 잔 주시고, 드시던 떡도 주시고, 그렇게 합니다. 한 삼백 분은 확실하게 넘긴 것 같고, 제가 숫자를 일일이 세지 않으니까 영상은 뭐 한 사오백 번을 찍었는데 한 분을 뭐 두 번, 세 번씩 찍어드리기도 하고, 어쨌든 한 삼백, 한 이삼십 분 정도 현재 영상에 담은 것 같습니다. 제가 우선 목표는 한 천 분 정도, 음, 제가 하는 일이 겨울에 이제 가을부터, 음, 충무로에서 이제 카렌다를 만드는 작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음, 추석 전쯤 여름 휴가 지나고부터는 제가 좀 바빠서 이런 일을 음, 매일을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일이, 바, 일이 바빠지기 전에 부지런히 인사동을 오가면서 음, 늘 새로운 분을 만나서 영상을 담아보겠습니다. 그 저희가 사는 게 뭐 인연이라는 것이 무서운 게, 음, 다니다 보면 한 사람 건너 다 아는 사람이 되는 신기한 경험을 합니다. 신비한 경험, 신기한 경험. 어이구, 이거 내가 나무를 너무 잘라버렸다니. 저는 나무를 크지 않게 가꾸고 있습니다. 전지하는 것도 모르고 생각날 때마다 가위를 들었다 하면 그냥 얘들이 그냥 벌벌벌벌 제대로. 아이고, 이건 죽었나? 음, 살아야 되는데.
가위를 들지 말아야 되는데 아무래도 겨울에 심은, 겨울에 청평 오일장에서 산 감나무는 그 아저씨가 겨울에도 심어도 된다겠는데 싹이 안 나오고 있네. 기초는 어떻게 어떻게 육에 십일 미터로 쳐놨는데 생각도 많고 돈도 떨어지고 <clears throat> 정남향으로 해서 찔레꽃 북쪽으로는 한 일, 이, 삼, 사, 한 오 미터, 가로 오 미터, 높이 이 미터 이 정도 되는 바위가 있습니다. 북쪽 창문을 내고 이 바위가 어, 집 안으로 들어온 듯한 느낌, 집 안에 넣지는 않고 집 안에 바위가 있는 듯한 느낌이 나게 이쪽 뒤에다가 예쁜 나무 담장을 쌓으면은 은행나무도 사네. 생강나무도 제가 심었고, 산에 있는 진달래도 심었고, 여기 바로 바위 뒤까지가 경계이기 때문에 춘향이 그네도 만들어 놨고, 어디 암자에서 준 단청이 배어있는 나무도 좀 활용을 해야 되는데, 이거를 아이고 더 썩기 전에 올려야 되는데, 여기는 전체가 암반인데 연못 밑에도 전체가 바위가 되어 있는 암반인데, 어이구 어이구 죽었네. 야, 아, 송어 두 마리가 다 죽었네. 어이구.